안녕하세요. 열린한의원 대구율하점 원장 이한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자목과 거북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정상적인 경추는 앞으로 볼록한 C자형의 커브를 보이는 반면에 일자목은 C자형의 커브가 사라지고 일자 형태의 경추 정렬을 보입니다. 이런 일자목이 더 심해지면 뒤로 볼록한 역C자형의 목이 되기도 하고 S자형의 목이 되기도 합니다. 그럼 일자목이라서 목이 뻐근하고 아픈 것일까요? 경추의 만곡 변화와 통증과의 연관성을 알아보는 연구는 이전부터 많이 시행되었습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시행된 관련 연구들의 결과를 살펴보면 경추의 만곡 변화와 통증의 연관성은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꼭 일자목이라서 아픈 것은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럼 일자목은 치료를 안 해도 될까요? 그건 아닙니다. 일자목이 되면 디스크와 척추관절의 퇴행을 가속화하여 경추 디스크나 협착 등 여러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거북목이 되면 머리가 앞으로 나가면서 어깨보다 귀가 전방에 위치하게 됩니다. 볼링공 무게 정도의 무거운 머리가 앞으로 나가게 되면 목 앞쪽 근육인 흉쇄유돌근과 전사각근이 과긴장을 하게 되고 목 뒤쪽 근육인 두반극근, 견갑거근, 후두하근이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목 주변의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일자목에 주로 동반되는 증상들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목어깨 등으로 담이 자주 결리는 분, 만성적으로 목어깨가 피로하고 항상 무겁게 느껴지는 분, 두통이나 어지럼증, 이명, 메스꺼움이 자주 나타나는 분, 늘 목이 뻣뻣하고 어깨가 자주 뭉치는 분, 자세가 구부정하다는 소리를 자주 들으시는 분, 팔이 저리거나 아프고 손목이나 손가락이 저리거나 무감각한 분, 스트레스를 받으면 목 어깨가 더 무겁고 아프신 분들은 일자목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검사 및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임상적으로 일자목과 거북목은 동반되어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 이 둘은 주로 잘못된 자세나 생활습관 때문에 발생합니다. 스마트폰의 사용이 늘어나면서 고개를 숙이고 있는 시간이 길거나 컴퓨터 작업 시 등이 뒤로 구부정해지면서 목이 앞으로 빠지는 자세 등이 원인입니다. 머리를 많이 숙일수록 경추에 실리는 압박이 증가합니다. 머리가 중립 위치에 있을 때는 머리 무게인 5kg 정도의 힘이 경추에 실리는 데 반해 머리를 숙이는 각도가 증가함에 따라 점점 더 큰 힘이 실리게 되고 목을 60도 정도 숙이게 되면 27kg의 힘이 경추에 실리게 됩니다. 스마트폰의 사용과 경추 만곡의 연관성을 조사한 재밌는 연구가 2018년에 발표된 적이 있는데요.
156명의 경추통 환자를 대상으로 2013년에서 2016년까지 스마트폰 사용 시간, 사용 연수 및 경추의 만곡의 연관성을 조사한 연구였습니다. 연구 결과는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길수록 경추 만곡이 더욱 빨리 무너졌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 2시간 스마트폰을 이용하면 경추 만곡이 무너지기까지 약 10년의 시간이 걸렸고, 하루 5시간 스마트폰을 이용하면 경추 만곡이 무너지기까지 약 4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즉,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할수록 경추 만곡이 무너져서 일자목이 더 빨리 생긴다는 것이죠. 일자목 거북목은 어떻게 치료해야 하나요? 침치료, 부항치료 등으로 근육을 치료하고 추나치료를 통해 잘못된 관절의 정렬을 교정하여 일자 형태의 경추를 정상적인 C자형의 커브로 만듭니다. 여기에 환자분 스스로의 생활습관 및 자세 교정이 병행된다면 더욱 높은 치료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일자목과 거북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